안녕하세요, 뷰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해보고 괜찮았던 투컴 데벤져 사냥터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데벤져를 능숙하게 잘 다루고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사냥할 때 실체, 사소 등 제자리 사냥 부분에 대해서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데벤져를 경험해 본 느낌을 말씀드리면 실체와 짧은 광역기 스킬로 제자리 사냥에서 좋을 것 같지만 몹젠의 스킬 타이밍, 순서를 맞춰야 해서 조금 귀찮은 느낌이 있었고 사냥이 엄청 좋은 직업도 아닌 그렇다고 엄청 편한 직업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사냥 부분에서는 애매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데벤져는 실체를 4차 이후에 사용할 수 있는데 하이퍼 스킬을 배워야 조금 쓸만해지고 사우전드 소드라는 짧은 광역기를 160대 배울 수 있어서 그때까지는 열심히 키워야 합니다. 그래서 사냥터는 200 이후 여로부터 준비를 해봤습니다. 200에도 제자리 사냥할 곳이 마땅히 없는데 그나마 사냥할 곳이 숨겨진 화염지대인데 200 달성한 지 얼마 안됐고 코광도 부족하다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205에 갈 수 있는 리버스 시티를 갈 때까지 버텨봅니다. 리버스 시티에서는 지하선로 앞쪽 라인은 데벤져가 제자리 사냥하기에 모두 괜찮은 사냥터라서 버닝이 많은 곳에서 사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츄츄에서는 츄릅 포레스트 깊은 곳밖에 사냥할 곳이 없어서 리버스 시티에서 215까지 버티다가 바로 얌얌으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얌얌 아일랜드에서는 전체적으로 맵이 좁고 제자리 사냥할 곳이 많아서 버닝이 많은 곳을 찾아서 사냥해 주시면 좋습니다. 레엘른에서는 춤추는 구두 점령지 2를 추천합니다. 자리가 많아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고 경험치도 괜찮고 광역기 사냥도 좋아서 실체로 잡몹 처리까지 좋습니다. 다른 사냥터는 무법자들이 거리 1이나 닭이 뛰어노는 곳 1 정도 있겠습니다. 흙의 숲이 실체 원킬도 낮고 마리수도 많아서 좋기는 하지만 자리를 구하는 게 힘들고 조금은 움직이긴 해야 해서 개인적으로는 동화를 더 추천합니다. 자리도 많아졌고 제자리 사냥하기 제일 좋은 곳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동화만한 제자리 사냥터가 없습니다. 동화에서 245까지 렙업을 해주고 셀라스로 넘어가도 되고 248부터 동화 페널티라 조금 더 사냥하다가 넘어가셔도 됩니다.
제가 할 때는 동화에 자리가 없어서 동굴 아랫길 깊은 곳 1에서도 사냥을 했었는데 혹시라도 동화 자리가 없다면 차선으로도 괜찮습니다. 셀라스는 다른 곳도 가봤지만 별이 삼켜진 심해 1에서 제자리 사냥이 좋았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현재 마지막 제자리 사냥터이고 270까지는 페널티 없이 사냥할 수 있습니다. 아직 데벤져가 250이라 리메니우 사냥터는 가보지 못했고 제 기준에서 미궁은 제자리 사냥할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사냥에서 뭔가 아쉬운 데벤져이긴 하지만 실체랑 사서에서 묘하게 매력있는 직업입니다.